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지금 한참 매실이 나올 때예요. 매실 이것이 10kg예요. 10kg로 매실 액기스를 담아 보겠습니다. 매실 액기스 담는 거는 하드 사이트가 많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요즘은 매실 액기스를 담아서 요리에 많이 쓰는데 옛날에는 이거를 담아서 아이들 키울 때 약으로 썼습니다. 배탈 나면은 매실 액기스 한 숟갈씩 먹여서 치료를 했습니다. 약을 안 먹이고 이렇게 하면 배탈 난 게 금방 다 나아요. 그리고 여름 되면은 얼음물에 매실 액기스 한 숟갈 넣어서 잘 저어서 아이들 여름에 더울 때 음료수로 먹였습니다. 건강에도 좋지요. 요즘 파는 음료수보다 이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묵힐수록 좋아요. 작년까지 우리 큰 손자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인데 한 살 때 담은 액기스가 있었어요. 15년 된 거죠. 15년 정도 되면 액기스 색깔이 아주 진합니다. 진해지면서 맛도 깊은 맛을 내고 단맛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액기스를 매년 담으셔서 묵혀서 묵은 거부터 사용하면 좋습니다. 매실을 3번 정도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기를 다 날렸습니다. 여기에 이 꼭지를 따줘야 돼요. 이건 어떻게 따는가 하면 이런 이쑤시개나 뾰족한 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누르면 떨어져 나갑니다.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떨어져 나가요. 매실이 잘 익은 걸수록 이게 꼭지가 잘 떨어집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떨어져 나가죠. 네. 그 다음에 매실을 보면 상처난 게 있어요. 상처난 거는 될 수 있는 대로 안 넣는 게 좋고, 또 아까워서 넣고 싶으면 한번 칼로 잘라 보세요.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썩은 부분이 보이면 이거는 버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른 상처가 있어요. 이렇게 마른 상처는 한번 잘라 볼게요. 자르면 이렇게 새파랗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거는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찝찝하면 이거는 그냥 장아찌 했는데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하면 장아찌 해도 되니까, 네. 상처난 거나 썩은 거는 버리거나 장아찌 하는 용으로 쓰면 됩니다. 매년 매실을 담는 항아리에 매실을 담아 보겠습니다. 이게 매실이 10kg입니다. 항아리에 매실을 다 넣습니다. 매실을 다 넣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설탕을 뿌려주세요. 설탕이, 매실이 지금 10kg입니다. 10kg에 설탕 지금 3kg를 붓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이사이로 설탕이 다 들어가요. 자, 지금 3kg씩 6kg를 부었습니다. 설탕. 그래서 이렇게 덮어두고 덮어두었다가 하루 지나고 난 다음에 나머지 설탕을 내일 붓겠습니다.
설탕을 다 부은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틀 지나니까 많이 설탕 양이 내려갔죠. 이 설탕 위에 있는 게 다 녹은 다음에 위에 항아리 뚜껑에 한지나 아니면 면 보자기를 덮어서 항아리 뚜껑을 막겠습니다. 막고 난 다음에 항아리 뚜껑을 덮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3개월 있다가 액기스가 없으신 분은 3개월 있다가 액기스만 떠서 요리하거나 뭐 음료수 이런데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걸르는 거는 1년 있다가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동영상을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항아리 뚜껑을 덮겠습니다.